안녕하세요, 메시아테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그 string에 대해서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string 이름은 바로 시그넘프로입니다. 네, 시그넘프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시그넘프로라는 string은요, 독일 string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꽤 들어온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수입하는 업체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수입하는 업체, 예, 지금 그 수입하는 업체는 이제 그 스포츠 트라이브라는 회사죠. 그 스포츠 트라이브라는 회사에서 이제 수입을 하는데, 그 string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프로 유저들이 좀 사용하기 좋은 그런 string이에요. 그런 거를 좀 나누는 기준들이 있는데요. 그 기준들에 대해서는 string을 소개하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오늘 이 Signum Pro라는 string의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해요. 일단 첫 번째로는 플라즈마라는 string입니다. 플라즈마. 이 플라즈마라는 string은 그 오렌지 컬러죠. 예, 국내에서 이제 그 sky blue도 나오고 했지만은 우리가 이제 international하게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 오렌지 컬러입니다. 오렌지 컬러의 플라즈마. 두 번째로 이제 파이어스톰이라는 string이 있습니다. 네, 파이어스톰은 플라즈마보다 나중에 이제 개발된 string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혹자들은 플라즈마의 업그레이드판이다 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string의 캐릭터가 약간은 틀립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엑스피어리언스라는 string이에요. 이 엑스피어리언스라는 string은 요즘에 굉장히 그 서울 경기 이쪽에서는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알려진 string입니다. 사실 수입된 거는 얼마 안 됐어요. 수입된 건 얼마 안 됐고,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한 속도로 해가지고 많은 유저들한테 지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사랑을 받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플라즈마입니다. 플라즈마. 자, 개봉합니다. 짠. 네, 새 거죠? 자, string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네, 플라즈마. 네, 1.18mm고요. string 자체가 지금 보시듯이 이게 오렌지 컬러입니다. 오렌지 컬러. 잘 보이시나요? 제가 좀 이렇게 조명을 좀 써가지고 약간 청색빛도 나긴 하는데, 이 string 자체는 플라즈마라는 string이고요. 일단은 오렌지 컬러를 띄고 자체가 꽤 탄성률이 좀 높은 string이에요. 근데 이 탄성률이라고 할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string이 공이 라켓에 딱 접촉되자마자 나가는 탄성률이 있고요. string이 머물렀다가 쏴주는 탄성률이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pro player들이 쓰기 좋은 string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string이 뭔가 하면은 이게 공이 살짝 머물렀다 나가는 string들이 그런 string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약간 뭐라 할까요? 이것도 사실 나중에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뭐 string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string을 만들 때 계획이 있잖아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도 이거는 어떠한 계획하에서 되어 있다 하는데, string은 모든 string을 다 pro player에 맞춰서 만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알루파워라는 string 자체는 사실 pro player들을 위한 string이죠. 예, LXN 제품, 럭실론 제품인데, 그래서 동호인들이 쓰기에는 부적합하다라는 평도 있고, 아니다, 동호인 쓰기에도 토크가 좋으니까는 쓸만하다. 예, 이렇게 해서 약간 호불호가 proplayer string들은 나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나중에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은, 그런 이제 proplayer string과 동호인들이 좀 쓸 수 있는 그런 string하고 이 시그넘 프로는 중간점에 있다. 하지만 그 중간점 중에서도 proplayer string 쪽에 좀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준점이 뭔가 하면요. 기준점은 그 tension loss량입니다. Tension loss. 시그넘프로 줄을 보면요, 이런 표식이 있어요. 이런 표식 보이시나요? 이 string을 사면은 대체적으로 이런 이제 내용이 보이는데, 이 오렌지 선이 보면은 이게 이제 시그넘 프로의 tension loss량입니다. 예, 그리고 이 하얀색 줄이 뭔가 하면은 이게 천연 gut예요. Natural gut이라고 해가지고 소창자나 그러니까 cow gut이나 sheep gut를 이제 만들었을 때 이제 그런 소재를 만드는 string이죠. 제일 유명한 게 뭐 VS 터치라든지 뭐 또 바보라인한테 토닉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있죠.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이게 뭐냐면 일반 이제 폴리에스터 이제 string들이에요. 맞죠? 예, 그죠. 아니, synthetic이네. 죄송합니다. Synthetic. 예, synthetic string이네요. 그래서 이 synthetic string의 이 그 tension loss량하고 그 다음에 이 하얀색의 natural gut하고 이 플라즈마는 그 tension loss량이 거의 비슷하다. 그러니까 거의 안 빠진다는 거예요. 내구성 엄청 좋다는 거죠. 네. 아마 폴리에스터, 다른 폴리에스터랑 비교하지 않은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분쟁거리들도 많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쓴 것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얘들이 이제 주요하게 이제 얘기하는 거는 우리 string은 tension loss량이 그만큼 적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한 거죠. 예, 독일 회사다운, 예, 그런 이제 그 광고인 것 같아요. 자, 이 string 일단은 제가 이게 소개는 했고요. 근데 다 소개한 거 아니에요. 제가 좀 비교하면서 소개하려고 그래요. 두 번째 string이 있어요. 자, 두 번째 string이 뭔가 하면은 이거예요. 이거 뭘까요? 자, 그 두 번째 얘기한 거 있죠? 네, 까볼게요. 짜잔. 자, 파이어스톰입니다. 파이어스톰. 네, 파이어스톰인데 여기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은 여기 사진이 있죠? 미카엘 Youzhny라는 선수예요. 이 Youzhny라는 선수였는데 이 Youzhny가 실제로 쓴다는 거죠. 국내에서는 이 string이 그 게이지가 이제 1.20, 1.25, 1.30이 나오고요. 최근에 35도 나왔는데 이 string 뒤에는 나와 있진 않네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고 국내 수입도 이 세 가지가 다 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이 플라즈마는 1.18, 1.23, 그 다음에 그 1.28, 그 다음에 1.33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 1.33 빼고 1.18과 1.23 두 가지가 일단은 국내에 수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일단 string을 비교해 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시그넘 프로 내에서 이제 비교해 보는 거예요. 자, 아까 전에 이게 이 두 가지 string이 이 시그넘 프로 이게 그 플라즈마가 그 파이어스톰, 요게 먼저 나왔고 파이어스톰이 나왔는데 이 파이어스톰이 업그레이드 판이라고 했잖아요. 이 업그레이드 판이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요.
스트링이 아까 제가 proplayer 스트링이랑 비슷하다고 했죠? 둘 다 원형, 라운드형 스트링이에요. 이 스트링이 어떤 효과를 하냐면 공을 딱 머물렀다가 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터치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스트링이. 그리고 이게 보면은 잔진동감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뭔가 하면은 이 스트링을 쓰다 보면요, 나중에 스트링이 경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튼 이제 탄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랬을 때 느낌이 얘가 조금 못해요. 못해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더 좋고 홀딩되는 느낌도 더 많다. 그래서 이게 업그레이드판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탄성력이나 이런 것들은 그 공이 맞아서 바로 나가는 느낌 탄성력은 사실 이 플라즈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굳이 이걸 쓰는 이유는 일단은 텐션 로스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얘가 더 우수한 걸로, 예, 보여집니다. 제가 줄을 매보거나 하면은 그래서 이 파이어스톰을 조금 많이 추천을 드리기도 해요. 제가 이 플라즈마도 많이 추천드려서 매기도 하는데, 그래서 플라즈마 같은 경우에 탄성력이 좀 더 있다 보니까는 누가 좋아해요? 여성 플레이어들도 꽤 좋아합니다. 근데 이 파이어스톰 같은 경우에는 여성 플레이어들한테 제가 추천을 많이 해드려봤어요. 해드려봤는데 색깔이 약간 골드 컬러라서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여성 플레이어들 썼었을 때 사장님 공 나가는 게 얘가 좀 더 편하고요. 요거는 조금 약간 그것도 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남자분한테 권했을 때는요, 이거보다는 플라즈마보다는 파이어스톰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면 공을 더 깊게 잡았다가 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내가 스윙 스피드가 있다 치면은 얘가 사실 더 좋은 거죠, 이 파이어스톰이. 그죠? 그래서 이 스트링이 사실 요 스트링보다 더 선수급에 가깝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파이어스톰이. 그래서 내가 hard hitter다, hard hitter다 그럴 경우에는 이 파이어스톰을 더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코팅이나 이런 걸 봤었을 때는 비교를 했었을 때요, 코팅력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예, 그냥 설계상 예를 들어서 플라즈마 베이스에다가 파이어스톰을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다는 말이 맞기는 하지만 실제로 쳐봤을 때는 느낌이 약간 틀리다. 예, 특히 내가 공을 좀 약하게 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더 그렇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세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아까 전에 엑스피어리언스라고 했어요. 엑스피어리언스. 자, 까볼게요. 새 거네요. 짜잔. 거꾸로다. 거꾸로다. 네. 자, 이겁니다. 엑스피어리언스. 자, 보면은 시그넘프로 줄이고요. 라임 컬러입니다. 사실 시그넘프로 줄 중에서 라임 컬러로 이렇게 획기적인 형광톤으로 나오는 거는 사실 이 줄밖에 없어요. 작년에 나왔는, 작년이죠. 작년에 진짜 초반에 나왔었는데 굉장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사실 그 전에 뭐가 인기를 끌었냐면은 그 솔링코의 하이퍼지라는 스트링이 굉장히 인기를 끌었죠. 근데 그 스트링하고 이 스트링하고도 사실 좀 비교를 좀 해보고 싶은데 그건 다음 기회에 하고요. 이 스트링이 사랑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큰 역할을 한 게 사실 하이퍼 G라는 스트링 때문에 이 줄이 많이 인기를 끌었어요. 참 이게 이것도 좀 아이러니컬한 건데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거 제가 그것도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이 시그넘프로의 엑스피어리언스라는 string은 게이지는 1.18, 1.24, 1.30이 있는데 국내 수입은 1.18하고 그 다음에 1.24 두 가지만 합니다. 두 가지만 하고 아무래도 1.30 게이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쳤었을 때 좀 부담이 많이 올 수 있으니까는 그런 string을 원하시면은 이 string을 쓰는 가까운 샵에 가셔가지고 그 샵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그 수입하는 사장님이 다음에 뭐 수입하실 때 조금 여유가 되시면 수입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수급으로 치신 분들은, 그러니까 선수 분들 같은 경우 그렇게 해서 뭐 요청을 하시면 아마 그것도 가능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거는 그 샵 사장님의 좀 의지가 좀 필요하겠죠. 어쨌든 이 엑스피어리언스라는 이 string은 이 기존에 이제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holding감이 좋다고 했잖아요. 이 파이어스톰이라는 줄이요. 그죠? 잠시만요. 줄이 좀 계속 풀려서. 이 파이어스톰이라는 줄이 holding감이 좋고 프로급에 가깝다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뭔가면요, 사실 proplayer가 쓰기에도 좋긴 해요. 좋긴 하지만은 텐션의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었을 때는 사실 파워에 더 집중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텐션의 유지력도 굉장히 좋긴 해요. 근데 뭐랄까요, 얘랑은 약간 틀려요. 얘는 약간 쫙 붙었다가 빡 쏴준 느낌이 있으면 얘는요, 굉장히 약간 부드럽게 잡았다가 쏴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string의 cross section 단면이요, 얘는 round string이고요. 얘는 각이 있습니다. 네, 엑스피어리언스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줄 자체가 약간 더 스핀이 먹여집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보통 이 pro player들이 이런 보통 각줄 같은 걸 많이 안 쓰거든요. 왜냐면은 각줄은 서로 파먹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쫙 잡았다가 순간적으로 snapback을 이용해서 빡 치웠을 때 줄이 파먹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조그만한 실에도 이렇게 살짝 금을 내면은 실이 실오라기 싹 일어나면서 그 텐션이 그 줄이 쫙 늘어나 버리잖아요. 똑같아요. string도 그래서 오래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것도 얘기해줘야 돼. 정말. 그래서 string은 보통 2개월 이내에 아니면 1개월 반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는 게, 그래야 실력이 늘 수 있는 조건이 많이 충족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뭐 줄 끊을 때까지 쓰면 좋지 하잖아요. 폼이 계속 바뀌어요. 텐션이 늘어나면서 폼이 점점 바뀌겠죠. 네, 그럴 수밖에 없죠. 더 잡아서 치려고 하거나 더 밀어서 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요. 자기 폼에 따라서. 그죠? 그래서 줄은 이거 갑자기 줄 소개하다가 줄은 1개월 반에서 2개월 내에 바꿔야 된다. 예, 그거 꼭 기억하시고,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유만 되면 한 달에 한 번씩 갈아라. 그래야 레슨 비용이 안 아깝다. 예, 그런 얘기를 제가 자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했었을 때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늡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시그넘프로 줄 같은 거 이런 거 좋은 줄들 사가지고 타래로 사가지고 샵에서 이렇게 맡겨놓고 계속 갈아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예. 레슨비 20만원씩 하잖아요. 그죠? 실내 tennis 24만원 이상 하고, 그죠? 그러면 이 정도는 투자를 하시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더 실력이 정말 빨리 늡니다. 예, 그건 믿으셔도 돼요.
일단은 엑스피어리언스라는 줄이 있고요. 이 엑스피어리언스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각이 있잖아요. 각이 되면 어떻게 해요? 스피드가 먹죠. 그러면 공속도는 어떻게 돼요? 더 줄겠죠. 왜냐하면 스피드 RPM이 높아지면서 라운드보다는 공속도가 죽어요. 대신에 어떻게 되냐? 이게 결국엔 그거예요. 내가 각줄을 쓸 거냐 라운드를 쓸 거냐면은 각줄을 쓰면은 타이밍을 좀 더 뺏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많이 먹일 수가 있으니까는, 그죠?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줄 수 있겠죠. 자기 그 회전량보다 더 많은 걸 줄 수 있으니까. 사실 복식에 좋은 스트링이에요. 우리나라 거의 더블 치잖아요. 그죠? 이런 스트링들이 복식치기 좋아요. 대신에 문제점 뭐다? 계속 이렇게 스트링에 이게 뭐야, 흠이 나다 보니까는 텐션 로스량이 줄어든다. 이게 tension loss가 많아진다. 그런 건데 사실상 이 스트링의 퀄리티로 보면은 그런 게 아니라 이 줄을 가지고 밀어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tension loss량이 상대적으로 적다. 다른 스트링보다. 예. 그래서 가성비가 예, 꽤 괜찮습니다. 뭐 샷마다 이 줄을 얼마에 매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가성비 꽤 괜찮다고 봐요. 느낌도 좋고 터치감도 좋고. 그래서 이 줄을 한번 써보신 분들은 이 줄을 제가 보니까 평균적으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는 더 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엑스피어리언스가 지금 만약에 우리가 뭐 진화로는 아니지만 진화하는 걸로 따진다면은 이 시그넘프로 플라즈마에서 그 다음에 파이어스톰에서 그 다음에 엑스피어리언스까지 이게 넘어갔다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큰 차이가 하나 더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전 RPM 때문에 공속도가 약간 죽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얘만큼 직진 타구가 안 나가다 보니까 공속도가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파워도 사실 조금 떨어져요. 하지만 테니스라는 게 사실 파워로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파워를 중시하시는 분들은, 스트로크 중시하시는 분들은 파이어스톰이나 아니면은 플라즈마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엑스피어리언스 같이 내 공이 붙어서 치고 싶고 그런데 토크를 좀 내고 싶어요. 그러면서 스핀까지 같이 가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엑스피리언스가 더 낫습니다. 자, 동호인들 스윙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봐서 제가 지금 이 세 가지를 다 매주고는 있는데요. 지금 동호인들이 제일 편하게 친다 보이는 거는 사실 이 스트링이 엑스피리언스가 제일 많습니다. 네. 일단은 그런 이유에서 뭐 다른 모 테니스샵에서 이제 뭐 랭킹을 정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거기에도 엑스피리언스가 예, 뭐 1위를 몇 번 차지하고 막 그랬었죠. 서울 경기에서는 꽤 많이 매는 스트링이다. 일단은 이 엑스피리언스는 내가 여성 플레이어한테도 좋아요. 여성 플레이어 좋고, 그 다음에 남성 플레이어 중에서 공을 잡아서 치면서 약간 토크를 내면서 이제 치는 분들도 그런 좋아요. 대신에 뭐냐? 이거는 남녀 다 쓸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나중에 갉아먹으면은 tension loss가 순간적으로 생길 수 있다. 자, 두 번째, 아까 전에 정리를 하면은 이거 아니죠. 파이어스톰. 파이어스톰은 남성 플레이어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다. 스트로크를 강하게 치고 그 다음에 공을 잡았다가 순간적으로 확 내보내니까는 공속도가 굉장히 좋고 구질도 굉장히 낮게 가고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 하고 싶다. 이거는 남녀 모두 다 쓸 수 있다. 남녀 플레이어 쓰는데 줄이 조금 더 보드랍고 그 순간적으로 튀어나간 탄성 게이지가 높고 잡았다 그렇지만 잡았다 나가는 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터치하거나 발리하거나 이럴 때 굉장한 도움을 많이 주는 스트링이다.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외에도요, 스트링이 시그넘프로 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적인 스트링 자체가 이 세 가지거든요. 세 가지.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스트링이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정말 내가 이 스트링 한번 써보고 싶다 할 때는 네, 한번 파이어스톰도 한번 써보시고, 제일 좋은 게 자기가 직접 써보는 거겠죠? 엑스피어리언스, 네, 이것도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플라즈마, 예, 이거 세 가지 꼭 한번 샵에 가셔가지고 한번 써보시고 나한테 맞는 스트링을 한번 꼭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라켓이든 스트링이든 많이 접한 분들이 실력이 됩니다. 예, 옛날같이 20년 동안 같은 라켓 치고 같은 스트링을 쓴다고 해서 실력이 막 고수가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라켓이 그 라켓 자체가 다 비슷한 비슷한 소재로 만들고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지금은 뭐 그래핀에다가 그라파이트도 그래핀 입힌 것도 있고, 옛날에 뭐 프레스테프 같은 경우에는 그라파이트에다 케블라 된 것도 있고, 그죠? 또 뭐 다른 뭐 라켓 같은 경우에는 소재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 어떤 기술과 그런 것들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어떤 또 성능을 더 높인 케이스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용품하고요, 스트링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실력이 빨리 늘고, 그다음 그것을 잘 이용해서 칠 수가 있습니다. 네, 선수들도 점점 업그레이드된 그런 것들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이나 모듈은 그대로 가되 성능에 대해서는 꽤 신경을 쓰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 쓰고 치시면 더 좋은, 더 즐겁고 또 안전한, 팔에도 안전한 그런 이제 테니스 이제 그 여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시그넘프로. 시그넘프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요, 일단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밑에 그 제가 이제 전화번호나 이런 걸 안 남겼었는데 제가 전화번호나 이런 걸 남겨놓을 테니까는 전화해서 문의해 주시고, 거기에서 이제 필요한 뭐 가까운 샵에 이제 스트링이 있으면은 거기 가서 매셔도 되고, 또 아니면 더 뭐 저희 샵에 가까운 데 있으면 저희한테 문의해 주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좋고 즐거운 테니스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메시아 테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